여기는 이제 아파트인데요. 오래된 아파트인데 지금 저기 천장에 지금 배수배관에서 물이 떨어지는데요. 위에서 물을 사용하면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저 보니까 저 안에 부속은 이제 섹스티아라는 부속인데요. 옛날 오래된 그런 이제 T자 부속인데 저기 이제 고무바킹이 낡아가지고 저 한번 실리콘을 떼었네요. 근데 누수가 되네요. 그래서 이걸 해결하려면 이 천장을 잘라가지고 점검구를 이제 사용해서 이제 고쳐야 됩니다. 한번 고쳐볼게요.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이 위에 합판, 이게 옛날에 이거 단단한 그런 석고인데 굉장히 단단합니다. 옛날에는 이런 걸 했거든요. 그래서 이걸 이제 스킬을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잘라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수리를 해볼게요. 여기 지금 새고 있지요. 일단 수리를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저기 섹스티아에 박혀있는 저 고무 바킹을요, 경화됐더라고요. 그걸 빼내고요. 지금 이게 이제 고무 바킹인데 이거 경화됐습니다. 경화돼 가지고 이게 제 기능 못하고요. 그래서 제가 거래하는 이제 설비사 선생님 가니까 옛날 구형 섹스티아가 또 창고에 처박혀 있더라고요. 그래 찾아가지고 건강히 찾아가지고 일단 제가 고무 바킹을 빼가지고 이렇게 끼워가지고 한번 시공해 볼게요. 이렇게 시공해 볼게요. 끼워가지고. <clears throat> 기존에 이제 고무 바킹을요 빼내고 이제 다른 호환이 가능한 이제 섹스티아 부속 이제 바킹을 이제 빼내 가지고 이렇게 파이프를 끼우고 이제 연결 소켓, 이거는 저 보수용 소켓이거든요. 그래서 이걸 연결해 가지고 또 저 부분에 또 새지 말라고요. 특수 약품을 또 처리했습니다. 그래서 물 안 새는 거 확인하고 이제 천장만 덮으면 되겠네요.